배움과 경험은 채울수록 성장한다. 소중한 사람과의 순간으로 채워진 일상은 행복을 준다. OIC가 채운 기술력은 삶을 풍성하게 한다. 헤어 프로페셔널 전문가가 선택한 탈모 기능성 샴푸 및 트리트먼트 라인 헤어앤드레싱. 모공 각질 케어는 물론 병풍 추출물로 두피 손상을 막고 토코페릴아세이트로 볼륨감까지 살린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심사 완료 헤어케어 솔루션. 샴푸와 트리트먼트의 팀워크로 채우면 채울수록 모발과 두피를 건강하게. OIC 헤어앤드레싱. OIC로 또 한 번의 리즈 시절을 만나다. OIC로 다시 온.